안녕하세요. 라미라미입니다. 오늘은 고날에프 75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하였는데요. 고날에프는 흔히 펜으로 되어 있는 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고날에프 펜 900, 450, 300 이렇게 펜으로 되어 있는 거를 흔히들 사용하시는데, 고날에프 펜을 다이얼을 돌려서 용량을 설정하고 바늘만 끼면 돼서 굉장히 편하고 쉬워요. 근데 병원에서 가끔 고날에프 75를 한 번씩 맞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가루약이랑 물약을 섞어서 맞아야 돼서 좀 당황하실 때가 있으신 것 같아서 더 이런 영상이 필요할 것 같아서 준비하였습니다. 고날에프 75를 꺼내시면 이렇게 가루약이랑 물약이랑 그다음에 바늘 두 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빨간색 바늘은 굉장히 굵은 바늘이고요. 이 핑크색 바늘은 배주사용 짧고 얇은 바늘입니다. 먼저 증류수에 이 핑크색 바늘을 연결하셔야 되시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주사기에 들은 물약 증류수가 뚜껑이 닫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돌려서 이 뚜껑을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이 제거를 해주시면 이 제거된 부분이라 이 핑크색 바늘도 뚜껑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뚜껑을 제거를 해주시면 여기 입구와 요거와 같이 돌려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되거든요. 돌려서 이제 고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바늘이랑 연결하는 이 부위가 단단하게 고정하지 않으면 여기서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단하게 완전히 고정해 주셔야지 밖으로 새지 않습니다. 이제 이렇게 물약을 연결했잖아요. 그러면 가루약 바이알 입구를 소독을 하고요. 소독하시고 이 가루약에 물약을 넣으셔야 됩니다. 이 고무로 되어 있는 거를 중앙을 찔러서 이 주사기에 있는 물약을 가루약에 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남김없이 다 이렇게 싹 집어넣으시면 되시고요. 물약이랑 가루약이랑 섞이셔야 돼서 천천히 흔들거나 돌려서, 너무 많이 흔들면 거품이 생길 수 있어서 천천히 흔들어서 아니면 돌려서 완전히 가루약이 녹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가루약이 다 녹으면 이제 여기 있는 물약을 다시 뽑으셔야 되시거든요. 근데 뽑으실 때 대부분 거꾸로 들어서 많이 뽑으시잖아요. 근데 이 고날에프는 이 바늘이 굉장히 깁니다. 이 바늘이 보면 굉장히 길어서 여기 끝에 바이알 끝까지 바늘이 닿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늘이 여기 끝에 닿기 때문에 이대로 거꾸로 들지 않고요. 거꾸로 이렇게 거꾸로 들지 않고 그대로 뒤에 이 피스톤 있죠. 이 피스톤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당기세요. 쭉 당기면 약물이 여기 있는 약물이 쭉 주사기 안으로 이렇게 쭉 당겨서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주의사항은 너무 끝까지 당기다 보면 얘 피스톤 여기 뒤에가 뿅 이렇게 뿅 하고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보시고 당기셔야 되시고요. 여기 보면은 지금 공기가 차 있거든요. 공기. 약물을 빼다 보면은 공기가 있어요. 이 공기를 다시 빼서, 주사기를 빼서 공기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이 공기를 제거하면 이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남은 약물을 더 뽑을 수 있어요. 그래서 몇 번 공기를 제거하고 다시 찔러서 빼고 이렇게 해서 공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완전히 여기 있는 약물을 다 빼시면 됩니다. 이제 다 주사 약물을 주사기 안으로 다 빼시면 아까처럼 그 굵은 바늘로 할 수 없어서 이 빨간색 작은 바늘 여유분이 또 있거든요. 빨간색 여유 바늘을 까셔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바늘 뚜껑 열었을 때 배주사하는 바늘 길이인데요. 그래서 굉장히 작죠. 그래서 일반 배주사용 주사기 길이만 해요. 그래서 공기를 제거하시고 배주사를 하시면 됩니다. 먼저 배꼽에서 지난번 영상에도 알려드렸는데요. 배꼽에서 가운데 5cm 안에는 주사 혈관이 많아서 주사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 한 배꼽에서 4, 5cm 밑으로 주사 부위 잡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 이 정도로 여기에 주사 한 대 맞으시고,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여기에 맞으시면 돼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주사 맞으시면 되시고요. 주의사항은 주사바늘을 조금만 찌르면 안 되시고요. 주사바늘 끝까지 다 주사바늘이 안 보일 정도까지 삽입하시고 난 다음에 약물을 주입하시면 되시고요.
주사 부위는 알코올 솜으로 한 10초 정도 지그시 눌러서 지혈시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짧게 영상 마쳤고요. 다음에도 더 필요한 영상으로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